자, 안녕하십니까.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이번 종목은 원방테크라고 하는 종목 살펴볼까 합니다. 말씀드리기 앞서 절대 추천하는 것이 아니며 상승과 하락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제 100%의 사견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원방테크가 무슨 사업을 하고 있는지 이게 중요하겠죠. 클린룸 사업과 교량 설치, 건설하는 그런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클린룸에 대한 매출이 한 50%가 좀 넘고요. 교량 사업이 한 20 몇 프로 좀 된다고 합니다. 교량 건설 사업이 조금 매출에서 늘어나는 부분이 있고요. 현재로서는 클린룸, 그러니까 산업용 클린룸, 이렇게 들어가기 전에, 공장 들어가기 전에 몸을 깨끗하게 씻어주는 그런 형태의 이게 룸이 있죠. 예, 그런 거를 만드는 회사다. 요즘 들어서 코로나 시국에 또 살균할 수 있는 이제 그 바이오 클린룸이 또 많이 수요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런 클린룸 사업을 주로 하고 있는 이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출은 뭐 괜찮게 나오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들어서 급등이 이틀 연속 나왔는데요. 상한가가 나왔는데 이 이유는 무상증자를 1대2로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한 주를 갖고 있으면 두 주를 더 주는 거예요. 두 주를 더 주는 거고, 물론 가격은 반의 반으로 깎입니다. 반의 반으로 깎이고, 하지만 두 주를 더 줘서 결국에는 내가 투자한 금액은 똑같아요. 똑같은데 무상증자는 주가에서 호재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는 거죠. 예, 특히나 이제 또 산업, 그 바이오 클린룸에 대한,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2차 전지 이런 데 들어갈 때 다 클린룸을 거쳐서 입장을 할 수밖에 없어요, 공장에. 그렇기 때문에 이 클린룸에 대한 수요는 앞으로도 계속 유지가 늘어나면서 유지가 될 것 같다. 이런 미래 전망을 가진 그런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8월 27일이 무상증자의 기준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8월 27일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8월 25일까지 가지고 계신 분들, 이런 이제 해당 사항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잔량을 보면 12만 4천 주, 그리고 시간에서는 7만 1천 주. 얘가 유동 주식수가 170만 주 정도밖에 안 돼요. 네, 170만 원 정도밖에 안 되고, 여기 보시면 여기 보시면 178만 5천 주죠. 근데 41%예요. 총 발행 주식수가 429만 4천 주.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무상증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78만 5천 주가 지금 유동 주식수인데 오늘 금요일 날 259만 주가 나왔죠. 한 바퀴를 더 돌았다, 더 돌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첫 상한가가 나왔던 날에는 177만 주, 거래량 점점 늘었죠. 요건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좋은 모습이 아니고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됩니다. 이렇게 급등을 할 때는 거래량이 많아지면 안 돼요. 점점 줄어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왜냐? 팔 물량이 없어진다는 거거든요. 살 물량만 많아진다는 거지, 팔 물량이 많아진다는 것은 결국엔 가격이 압박이 들어온다 이 말이죠. 이제 고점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물량은 점점 줄어드는 게 좋다. 물론 이 저점에서 물량이 크게 터져서 올라가는 것은 좋은 증상이죠. 그리고 내려오면서 조정받을 때는 거래량이 줄어드는 게 좋은 증상이고요. 하지만 요럴 때도 급등 이후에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줄어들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첫 상한가 이후로 두 번째 상한가에서는 거래량이 조금 더 나와줬어요. 한 50%가량 더 나와줬기 때문에 요거는 조금 화요일 장에는 윗꼬리를 다는 모습이 좀 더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게 상한가 잔량이 12만 주, 12만 주면 지금 유동 주식수의 약 10%가 안 되는 금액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윗꼬리를 좀 달고 내려오는 그런 형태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최고점이에요. 연중도 아니죠. 상장 이후에 지금 최고점을 지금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상장했던 그때보다, 네, 그렇죠. 그때보다도 높은 가격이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사실은 이게 상장일 기준으로 봐야 되는데 지금 요때 고점을 한번 찍은 적이 있기 때문에 요 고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57,000원이에요. 57,000원을 지금 봐야 되는데 손절가로 봐야 되거든요. 57,000원을. 근데 57,000원과 73,000원은 지금 너무 괴리감이 크거든요. 결국에 이 갭을 어떻게 메꿔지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갭을 견딜 수 있을까? 저는 못 견딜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은 65,000원, 네, 65,000원을 손절가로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65,000원 손절가, 그리고 조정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이 종목은 만약에 내가 무상증자를 노린다 그러면 25일까지, 8월 25일까지 매수를 해야 돼요. 네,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저는 이 종목이 만약에 내가 무상증자를 노리면서 주가에 대한 상승도 노린다. 그러니까 무상증자를 받고 주가가 1대 2, 2대 1대 2 비율로 무상증자를 실시하기 때문에 반의 반 가격으로 깎입니다. 반의 반 가격으로 깎이니까 깎이고 나서 이 종목이 다시금 올라갈까, 이게 중요하겠죠. 저는 다시금 올라간다고 봅니다. 대부분의 무상증자를 하는 기업들은 실적이 우수한 기업들이 많고요. 그 실적이 우수한 반면에 발행 주식수가 적을 경우가 많아요. 적은 경우가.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무상증자를 하더라도 다시 원래 가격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높다. 아니면 원래 가격 부근, 적어도 이 종목은 한 6만원대 정도까지는 다시금 올라갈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런 게 제 경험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무상증자를 노리고 내가 조정 구간에 이 종목이 다시금 무상증자 이후에도 올라왔다고 생각이 드는 경우에는 25일까지 매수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대는 제가 봐서는 55,000원에서 6만원 사이, 이 사이가 가장 매력적인 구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원방테크 살펴드렸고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